안녕하세요. 평신도 사역자 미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루가 천년이요 천년이 하루로다. 하루가 천년이요 천년이 하루로다. 아주 도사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적힌 말씀입니다. 하루를 잘 선택했더니 천년이 우리 앞에 주어지는 거고, 이 천년의 삶을 돌아봤더니 그날 그 하루가 중요했더라. 이제 저는 평신도 입장에서 그렇게 해석해 봅니다. 하루가 천년이요 천년이 하루로다. 오늘 하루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실 겁니까? 하루를 잘 살았더니 천년이 보장이 되고, 그 천년의 삶을 쭉 돌아봤더니 그날 하루가 너무나도 좋은 것을 선택했고 생명을 선택했고 영원한 삶을 선택했더라. 이렇게 해석을 해봅니다. 하루가 천년이요 천년이 하루로다. 여러분, 하루, 오늘 이 한날 생명을 선택하시고 예수를 영접하시고 성령과 함께 동행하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이 나중에 천년을 사는 날 동안 행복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한날을 기뻐할 것입니다. 아, 내가 저때 정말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복음 앞에서 겸손했구나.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. 하루가 천년이요 할 때 이 천년은 무한대의 숫자입니다. 완전한 숫자입니다. 영원한 영원한 시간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. 하루가 천년인데 그 한날, 그 한날이 너무 중요하다고 평신도 입장에서 주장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한날 생명을 선택하시고 성령 안에서 좋은 것을 선택하십시오. 베드로 3장 8절을 적극, 적극 추천하면서 우리 모두 샬롬.